바이올린 협주곡의 감미로운 서정이 나와 남편을 휘감고 있다. 현의 선율이 알싸하니 가슴을 저민다. 장대함과 미려함이 혼재되어 있는 음악. 한낱 금속줄에 지나지 않는 현에서 어찌 저런 명주결 같은 소리가 풀려나오는가. 남편은 생전에 이 곡을 모든 바이올린 협주곡 중 가장 훌륭한 바이올린 협주곡이라고 극찬했었다. 때문에 그의 상기된 해설은 음악이 끝날 때까지 거의 멈출 줄을 몰랐고, 나는 음악을 듣다 말고 이따금 말다툼까지 벌이곤 했다. 영정 속에 그가 나를 물끄러미 바라본다. 눈가에 물기가 어려 나는 그의 얼굴을 선명하게 볼 수가 없다. 이제는 달랑 사진으로만 남은 과거 완료의 사람. 남편은 생전에 이 다음에 죽으면 베토벤을 꼭 만나보고 싶다고 말한 적이 있었다. 그랬기에 나는 기도를 올리다가 말고 하느님께 여쭈었다. 제 남편이 베토벤을 만났나요? 오늘은 진종일 베토벤을 그에게 들려주었다. 추모미사에 가느라 잠시 집을 비웠을 때도 CD를 반복으로 해놓고 소리를 끄지 않았다. 음이란 육과 달리 무게나 형체를 지니지 않았으니 육이 사라진 그에게도 너끈히 가 닿았으면 좋겠다. 그는 지금 저 세상 어디선가에서 베토벤과 함께 내가 띄운 이 곡을 듣고 있으려나. 그렇게 믿고 싶다.